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역시 뭐 그냥 35, 6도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엄청 덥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부지런을 떨었습니다. 7시 20분쯤에 자전거를 타고, 낮엔 더우니까 못하니까 새벽 일찍, 좀 새벽도 아닌데 7시 20분에 자전거를 타러 나갔는데 벌써 많은 사람들이 걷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그만큼 제가 좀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났던 것 같아요. 좀 늦게 자니까 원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오늘 그래도 또 모처럼 7시 정도에 세상 구경을 했다는 거. 오늘 그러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좀 더 일찍 일찍 하자. 그리고 특이한 게 눈에 띄었습니다. 3일 전에도 안 보였던데 무궁화 꽃이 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자전거 타다 보니까 옆에 뭔가 나를 또 째려보는 놈이 있습니다. 이게 메밀잠자리입니다. 메밀잠자리가 날기 시작하면 장마가 태풍이 임박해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메밀잠자리도 보고 무궁화꽃이 피운 것도 오늘 또 쫙 보면서 그래도 뭐 이 세상 살만하구나. 물론 뭐 날씨가 더워가지고 등까지 땀은 흐르지만 그래도 살만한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저기에서 어떤 이 유튜브를 보시면서 굉장히 수준이 높아지신 것 같아요. 애청자 여러분들이 질문을 딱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그 뭐 건강법에 대해서 수없이 이렇게 많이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좀 한마디로 좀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굉장히 아주 가슴이 덜컹했습니다. 한마디로 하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여러 가지 하면 이것저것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으면 되지만 한마디로 정리한다. 이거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질문하신 분들, 뭐 경상도, 진해, 또 목포, 그다음에 강원도 철원, 뭐 철원에 별로 인구가 별로 없는데 철원, 여기저기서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에 대한 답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강법에 관련된 이야기, 양생 이불손이 연년지술이라, 그냥 뭐 한번 유식한 척 용어를 한번 써봤습니다. 양생 이불손이 연년지술이라. 이 얘기는 장수하려는 노력보다 천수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무슨 비결이 없는가 하고 눈이 둥그래 가지고 뭐 여기 뭐 유튜브나 뭐 방송에 보면 뭐 여주가 좋네, 뭐가 좋네, 뭐 뽕나무가 좋네, 뭐 사방 좋다는 거 천지야. 그거 먹으면 다 한 500살은 살 것 같아. 아닙니다. 어딘가에 있을지 모를 그런 보약을 찾느라고 뭐 눈이 빨갑니다. 눈 빨감지만 손해입니다. 건강의 비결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일상생활 속에 여기에 건강의 비결이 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돈 많이 모은 사람들, 부자들의 치부술, 돈을 어떻게 모았느냐고 물어보면 한번 내 손에 들어온 돈은 <laughs> 절대 놓지 않습니다. 그게 부자의 비결이에요. 돈을 벌려고 하는 것보다 새는 구멍 알차게 쓰라는 거예요. 쓸데없이 돈 낭비하는 것을 줄여라. 이 얘기와 비슷합니다. 건강장수의 비결이 있는 것처럼 뭐 냅다 할 것이 아니라 몸에 해로운 걸 하지 않으면 돼요. 그게 건강의 비결이야. 무슨 말 이해가십니까? 네. 그래서 옛말에 그 속담도 있어요. 부자가 되려면 새는 구멍을 막아라. 돈을 많이 버는데 새는 구멍이 많으면 돈이 모이질 않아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런 이야기를 하겠어요. 건강법. 한마디로 시켜서 건강법을 지키는 거야. 그 건강법은 뒤에 나옵니다. 해로운 것을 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 건강에 해로운 것을 안 해주면서 부족한 것을 보해주는 거. 요게 위생의 법칙이야. 건강의 법칙. 뭘로? 음식으로. 시고 쓰고 달고 맵고 짜고 떨고 6가지 음식의 맛으로 우리 몸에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 주는 거. 이게 최고의 건강 비법이에요. 질문하신 분 질문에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건강할 때 병이 생길 것을 염려해서 조심하는 것이 병이 싹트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이런 최고의 건강법이다. 동의보감에도 그런 얘기 나옵니다. 치미병 지질, 병이 생기기 전에 다스리라는 겁니다. 굉장히 굉장히 소중한 이야기입니다. 서양의학을 연구한 사람들은 이런 얘기 자체가 뭔지도 몰라요.
동양의학에만 있는 이야기입니다. 치미병 지질. 아시겠어요? 장수하려는 노력보다 천수를 지키는 거. 요거 천수는 120세를 기준입니다. 천수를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살다 보니까 젊은 시절에 그냥 철 모르고 지금 젊은이들 저희들 나이가 되면 그때 후회하는 거죠. 젊은이들 젊었을 때 철 모르고 뭐 소주 뭐 또 뭐지 그 맥주에다 뭐 소주 타먹는 거 폭탄주에다가 뭐 지금 들고 다니면서 먹는 거 그거 뭐 그냥 뭐 치맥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냅다 그냥 아이스크림 뭐 콜라 사이다 냅다 들고 다니면서 먹어. 그렇게 해서 몸이 망가져. 그래서 원기가 쇠약하고 콩팥이 망가졌다는 얘기예요. 콩팥이 망가지면 정신도 망가져요. 원기가 쇠약하고 그러면 체력도 떨어져요. 체력도 약해졌다 할지라도 나이 들어서 50, 60이 돼서 한번 아프고 지옥에 한번 갔다 온 사람들 정신 번쩍 차리고 보니까 이제 몸에 해로운 일을 하지 말고 몸에 이로운 일을 하면, 아시겠어요? 몸에 이로운 것을 잘 주섬주섬 챙기고 목구멍에 바르고 운동으로 발바닥에 바르면 기혈이 충만해지고, 요거는 먹어서 몸에 좋은 걸 먹어서 그게 자연식이에요. 그걸 먹어서 기혈을 충만하게 하고 정신도 건전하게 되면 장수할 수 있느니라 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보면 뭐 한국인의 평균 수명이 83.5세, 건강 수명은 73.1세, 약 10년 동안은 병을 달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또 2020년도 발표된 자료 보면 기대 수명은 남자가 80.5세, 여자가 86.5세, 그러니까 약 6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자가 6년 정도 더 산다 하는 거고, 건강 수명 같은 경우는 남자가 71세, 여자가 74세, 약 3년 정도 여자가 더 건강한 시간이 길다. 그리고 이제 뭐 중요한 것은 왜 그렇게 과학이 발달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건강 수명이 75세를 못 넘느냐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좀 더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OECD 국가에서도 기대수명이 80.5세, 건강수명이 70.3세로 약 10년 정도 아픔을 달고 살아야 된다 하는 데이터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오래 사는 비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명을 연장하려 하지 말고, 아니 수명을 연장시키자 하지 말고 타고난 수명을 지켜라. 천수를 지키라. 천수는 120세입니다. 현대인에게 충고하는 이야기입니다. 실도망행 상생 지보냐, 이런 이야기로 한자로 좀 유식한 척 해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도를 넘쳐서 망령된 짓을 하는 것이 생명을 잃게 되는 근본이니라. 그러니까 가우다시 잡고 뭐 이게 좋다고 뭐 맥주 좋아, 나는 뭐 무엇이 좋다, 뭐 소맥하고 뭐 그 뭐 폭탄주 먹고 나는 폭탄주 아니면 뭐 소주나 이런 맥주 이런 건 뭐 싱거워서 못 먹겠다니 그냥 폭탄주를 일곱 여덟 잔씩 쫙쫙 마시고 매일 술 먹고 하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 다 쓸데없는 망령된 짓을 한다 이 말이야. 망령된 짓을 하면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이 근본이라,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실도망행 상생지본이라, 이렇게 그냥 유식한 얘기를 한번 딱 뿌려봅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동양의학적 이론을 정리하면 몸에 해로운 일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해로운 일이 뭐냐 이게야. 그게 정신적인 면, 육체적인 면으로 갈라서 보면 정신적인, 남을 미워하면 안 돼요. 미움, 분노, 원망, 비교, 욕심, 불평, 불만, 그런 걸 하지 마. 그리고 고정관념을 버려라. 함께 어우러져 살아야 되니까 내가 별도의 사람이듯이 저 사람도 별도의 사람이에요. 내 생각과 상대가 다를 수 있다는 걸 인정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역지사지, understand, 그런 고정관념, 병든 생각과 잘못된 생각, 고장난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그 두 가지를 버리지 않고는 몸에 이 정신이 병들어 있어서 안 돼요. 그 다음에 육체적인 면으로 봤을 때 가공식품, 인조식품을 줄이라는 거예요. 인조식품은 우리 몸의 병들기를 기도하면서 먹는 거예요. 영양의 불균형이 와. 아시겠어요? 영양실조가 생기면 모든 병이 와. 그 다음에 동양의학적으로 오장육부가 망가지기 시작해요. 조화 균형이 깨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쓰달차식 수없이 있어요. 동양인은 쓰고 달고 차갑고 싱겁게 먹으면 병이 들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뭐 맵지 않게 먹고 뭐 짜지 않게 먹는데 자동적으로 병이 와. 그리고 운동 부족. 운동이 부족하면 우리 몸 림프액 순환 장애가 생겨서 면역력이 떨어져. 면역력이 떨어지면 다양한 세균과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해서 다양한 병이 발생해. 그게 원인이야. 그게 해로운 일이야. 그러면 몸에 좋은 일이 뭐냐 이게야. 정신적인 면. 작은 것, 요거 소확행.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누고 베풀면서 감사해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라고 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면 마음이 따뜻하면 몸도 따뜻해져요. 육체적인 면, 가공식품 줄이고 자연식을 먹자. 생식, 생채식, 발효 음식을 먹자. 지금까지 수없이 얘기했던 거예요. 그리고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자. 마구제비를 먹다 보니까 안 되는 것이야. 그게 병드는 거야. 그래서 수달차싱을 버리고 매콤하고 짭짤하게 먹자. 왜? 나도 모르게 먹는 바깥에서 사 먹는 음식들 많아. 맛있는 음식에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으면 안 돼요. 나도 모르게 산성도가 높아져. 그래서 알칼리성 음식인 소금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매콤하고 짭짤하게. 산성도가 높으면 우리 몸이 차가워지고 염증이 많아져. 만병이야. 그래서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염기 농도를 높이자. 알칼리성을 높여서 7.3에 7.4의 정상 이런 체액을 갖자. 그래서 매콤하고 짭짤하게 먹어야 병 없이 살아가요. 오래 사는 비결 별거 아닙니다. 소금, 천일염과 죽염을 가까이 하면 돼요. 그것을 만든 음식을 자주 먹으면 돼요. 그 다음에 자연에 순리하는 생활을 하면 돼요. 음식, 호흡, 운동, 자연환경, 마음, 이 5가지를 자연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여유 있고 느긋한 마음을 가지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정리하면 장수의 비결, 몸에 해로운 것 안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 속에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좋다는 거. 지금 얘기했잖아요. 좋다는 거. 일신우일신. 일신우일신. 이게 건강의 비결입니다. 매일 정신적, 육체적으로 좋다는 거 조금 조금씩 매일 몸에다 바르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럼 관상도 좋아지고 정신도 맑아지고 건강해지고 육체도 건강해져서 결국 타고난 수명을 120세를 지키는 비결이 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 있는 거지 무슨 특별한 보약이나 비결은 없습니다. 질문에 답변이 됐습니까? 예, 오늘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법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습니다. 고맙습니다.